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도 클래시 오브 클랜으로 찾아왔는데요. 클래시 오브 클랜 이제 미니언 업그레이드를 진행 중이고요. 이제 미니언과 베이비 드래곤만 업그레이드가 되면 공중덱이 완성이 되는데, 배틀머신을 빨리 10레벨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170만도 필요하고 빠르게 빠르게 자원을 모으러 가보도록 하죠. 그럼 let's go. 자, 일단 로스터가 수리 중이고 크러셔가 바깥쪽에 다 있기 때문에 자이언트 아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자이언트 아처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자이언트 아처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이언트 아처. 자, 이 상태에서 배틀머신이 좀 어그로를 끌어줘야 되는데, 아처가 은신이 이제 좀 길다 보니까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배틀머신이 아래쪽이나 위쪽에서 어그로를 끌어줘야 되는데, 위쪽에서 지금 시계탑을 때리면서 시간을 좀 벌어주도록 할게요. 쌍둥이 대포가 아니라 다중박격포의 어그로를 좀 끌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아처로 착착착착 뿌려주고, 자, 배틀머신으로 어그로 끌어주도록 하고요. 일단은 자이언트 출발. 자이언트를 출발해서 시켜보도록 하고, 자, 어그로 잘 끌렸고, 자, 자이언트 일단, 자, 크러쉬 하나가 발동이 되긴 했지만 한 마리밖에 못 때렸어요 지금. 자, 일단 최대한 맞아주면서 스킬 한번 써주도록 하고요. 배틀머신의 스킬을, 자, 오케이, 아래쪽에서 잘 출발을 됐고, 자이언트 아직 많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오케이, 게이드. 자, 들어가주고, 자, 홀까지 아처도 굉장히 많이 살아남았죠 지금. 배틀머신 잘 돌고 가고 있고, 오케이, 스킬 한번 더. 자, 일단 자이언트 두 마리 살아남았기 때문에 어그로 굉장히 잘 끌어줬고요. 배틀머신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좋고, 오케이, 배틀머신도 살아남았고 지금 거기다가 자이언트까지 지금 다 살아남았기 때문에 엄청난 이득. 자, 저 아처타워만 제거되면 완파 나오죠 이거. 자, 배틀머신 크러쉬 쪽으로 들어가네요. 아, 이거 크러쉬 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 다른 쪽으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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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나이스. 77%. 자, 다시 한번 스킬 써주고 80%. 땅, 나이스. 86%. 오케이, 89%. 아, 대형폭탄. 와, 자이언트가 아직까지 살아있어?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스킬 한번 더 써주면서 피 꽉꽉 채워주고, 꽉꽉꽉 채워주면서 빵! 완파. 오케이, 승리 바로 가지고 있고요. 39%밖에 안 되네요. 다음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좋았고, 크러셔가 일단 위쪽에 두 개. 아, 자이언트 아처로 다시 또 나는 올마녀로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마녀로 출발해주고 위쪽에서부터 출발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에서부터. 타워들이 지금 안쪽에 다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녀들이 지금 외곽으로 돌더라도 굉장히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자, 일단은 출발을 가지고 마녀 출발해주도록 하고, 자, 박쥐를 좀 분산돼서 배치가 됐죠. 이렇게 들어가면서 또 이제 벽을 때리면서 배틀머신이 시간을 좀 벌어줘야 돼요. 자, 일단 폭탄 계속 터지고 있고, 공중폭탄. 자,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자, 오케이, 좋았어. 일단 최대한 최대한 늦게 들어가도 돼요. 배틀머신이 좀 오래 살고 마녀가 좀 죽더라도 배틀머신이 좀 오래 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일단 드롭으로 들어가줬고, 자, 배틀머신 일단 만피 상태로 일단 들어가줬고요. 쌍둥이 대포가 좀 빠르게 제거되는데, 아, 아처타보다 쌍둥이 대포를 때려야 되는데. 자, 여기서 스킬 한번 써주면서 피를 좀 채워주도록 하고, 자, 빠르게 쌍둥이 대포 제거. 오케이, 오른쪽으로 지금 배틀머신 들어가면서 탱킹 해주고 있고, 대포까지 빠르게 제거됐고요. 자, 여기서 시계탑 때리면서 약간 배틀머신 시간 끌어주면서, 자, 스킬을 쓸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 스킬 한번 써주고, 자, 마녀가 쑥 들어와서 홀까지 때려주고 있어요 지금. 자, 오케이, 좋았고, 50%. 아, 여기서 배틀머신이 지금 크러셔를 제거가 시키고, 나이스. 와, 그래도 오래, 오케이, 이거 완파 또 완파각이다. 자, 완파각. 자, 61%, 71%. 자, 마녀 한기 살아남고 배틀머신 한기 살아남았기 때문에 완파가 될 것 같아요. 자, 쌍둥이 대포 쪽으로 가야 돼. 쌍둥이 대포 쪽으로. 자, 그쪽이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아, 박쥐 다 죽었잖아. 자, 위쪽으로, 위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제거되고, 오케이, 아직까지 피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케이, 좋았어. 이거 완파다. 와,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아. 아, 뇌전탑 스킬 한번 쓰고, 나이스. 땅! 아, 100%까지는. 아, 그렇지. 그쪽으로 도는 거 잘했어. 자, 스킬 한 번만 더 쓰자. 자, 오케이, 오케이. 스킬 한 번만 더. 아, 그만, 그만, 그만. 스킬 한 번만 더. 스킬 한 번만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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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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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간절함을 담아. 오케이, 나이스. 스킬 한 번 더 써주고. 오케이, 땅. 땅. 뇌전탑 때리는데 피가 다는 건지 안 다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버티고 버티고. 피 진짜 거의 안 다네. 오케이, 스킬 한 번 더 써주면 되겠다. 피도 채우고, 나이스. 오케이, 예, 완파, 완파, 나이스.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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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레벨이 올라가니까 완파도 많이 나오고. 오케이, 좋았어요. 다음 경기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음 경기가 펼쳐졌고요. 일단은 다중발격포 아래쪽, 그리고 로스터도 아래쪽. 자이언트 아처로 들어가기에는 약간 무리수가 있고요. 약간 또 올마녀로 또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왼쪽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가도록 하고, 약간 왼쪽이 먼지 떨어져 있고 쌍둥이 대포가 오른쪽에 조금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배틀머신으로 들어가면서 마녀들이 조금 빠르게 방어타워를 제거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가보자. 자, 배틀머신, 마녀, 마녀, 마녀 바로 출발을 해주도록 하고, 배틀머신을 일단 스킬 한번 쓰고 들어가는 게 좋겠죠. 스킬 한번 쓰고 좀 들어가도록 하고, 어차피 지금 벽 때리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서 오줌타워를 빠르게 제거해주는 게 좋고요. 자, 오케이, 좋았고. 아, 이거 크러쉬 쪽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게 생겼는데. 자, 크러쉬 쪽으로 바로 들어가나요? 아, 크러쉬 쪽인데. 자, 크러셔를 때려줘야 돼. 아, 크러셔한테 죽겠는데 이거? 둘, 셋. 일단 크러셔 제거가 아직도 안 됐네. 아, 자, 일단 크러셔 제거 되나요? 제거됐고, 오케이, 마녀들 들어가서 지금 폭죽하고, 아, 요거, 아, 로스터에다가 지금 다중박격포에다가 마녀들 지금 빨간 피 퍼센테이지 너무 안 나온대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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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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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39%에서 마무리되게 생겼네요 이거. 아, 상대방 50%. 다음 경기 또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경기가 또 시작이 됐고요. 자, 일단은 쌍둥이 대포와 로스터의 위치를 좀 빨리 확인을 해주는 게 좋고, 지금 쌍둥이 대포가 오른쪽 아래쪽에 있고 벽이 지금 2중 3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위쪽에서 들어가면 참 좋은 맵이죠. 위쪽에서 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중박격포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저걸 좀 인식하고 지금 마녀들을 조금 배치를 해서 들어가도록 해야 돼요. 잘못하다가는 마녀하고 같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배틀머신을 뿌려주고 마녀를 좀 뿌려보도록 하죠. 다중박격포에 같이 맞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배틀머신을 좀 왼쪽에 쏠리게 들어갔죠. 자, 폭탄 터지고, 일단 대포의 역으로도 지금 배틀머신이 좀 끌어줄 것 같고요. 자, 스킬은 아직 안 쓰고, 자, 천천히 천천히 벽 때려라 그래. 벽을 때려야 돼. 자, 대포한테 맞는 동안 자, 이렇게 맞다가 스킬 한번 써주도록 해야 되겠죠. 스킬을 써주도록 하고요. 자, 일단 대포 제거, 벽도 제거. 이렇게 왼쪽으로 지금 쏠리면서 어그로 잘 끌어줬죠. 자, 쌍둥이 대포가 지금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마녀가 지금 아처타를 때리는데도 인식 못하고 있고. 오케이, 나이스. 자, 여기서 스킬 한 번 더. 자, 뇌전의 어그로까지 다행히 왼쪽으로. 오케이. 뇌전이 지금 왼쪽에 쏠렸었기 때문에 어그로가 잘 끌어줬고요. 아, 여기서 이제 크러셔 쪽에 이제 배틀머신이 들어갈 것 같은데, 자, 홀까지 어떻게 좀 때려줘야 되는데 이거. 아, 자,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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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자, 크러쉬 일단 반응도 안 됐고요. 아, 크러쉬 쪽으로 들어가면서 왜 로스터를 갑자기 대형폭탄. 아, 그래서 대형폭탄이 그냥 터져버리면서, 아, 이거 홀만 깨면 되는데 홀만. 아, 홀을 못 깨네. 아, 그래도 68%로 승리. 상대방 33%. 오케이, 잘했어. 다음 경기 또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또 경기 시작됐고, 와, 오밀조밀 잘 몰려있네요. 일단은 벽이 지금 다 뚫려있는 관계로 지금 시간 끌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쌍둥이 대포가 일단 위아래쪽에 홀을 감싸면서 있고, 자, 위쪽에 굉장히 타워가 지금 멀기 때문에 또 마녀를 써야 되겠죠. 한쪽으로 몰려있는 진영은 죄다 마녀로 <laughs> 들어가서 박살을 내야 돼요. 아, 근데 로스터에다가 막 아처타워에다가 폭죽에다가 다 몰려있어갖고 마녀도 그렇게 좋은 판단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나의 마녀들아 출발 출발. 자, 일단은 스킬 한번 쓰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왜냐면 벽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크러쉬 쪽으로 일단 들어갈 것 같고, 자, 빠르게 빠르게 타워를 좀 제거를 해주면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맞더라도 다시 한번 스킬을 쓸 수 있게 일단 크러쉬 쪽으로 들어가고 있죠.
크러쉬 쪽으로, 아, 또 이거 뭐야. 자, 일단, 아, 이거 크러셔 쪽으로 들어가서 이거, 아, 배틀머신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요. 자, 일단 좋았고. 자, 박쥐들하고 마녀 만나는 상황. 지금 저거 폭탄 터지고 뭐 점핑 밟고 난리도 아니고. 자, 마녀 때 지금. 자, 일단 한 마리가 지금 살아서 오른쪽에 있긴 있는데 저 혼자서 타워를 깰 수 있을지. 아, 근데 아처 타워가 지금 마녀를 때리고 있는 상황. 자, 안 될 것 같고요. 자, 33%. 아, 망했네, 망했네. 아, 상대방 77% 이렇게 해서 패배를 하고 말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클래시 오브 클랜을 또 해봤는데 이제 공중덱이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지금 11레벨로 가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업그레이드하면 11렙 메타미니언으로 공중도 장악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